경상북도 안동에 위치한 SK플라즈마의 생산 공장. 알부민, 면역 글로불린 등 혈액 단백질을 정제해 만드는 국가 필수 의약품으로 중증, 희귀질환 치료에 반드시 필요한 혈장분획제제를 생산합니다. 혈장분획제제 완제품의 포장 작업이 한창입니다. 컨베이어 벨트를 거쳐 라벨링된 완제품은 오늘부터 인도네시아에 공급됩니다. 인도네시아 공장이 완공되기 전까지 수탁 생산으로 공급되는 혈장 분획 제제는 약 30만 리터. 이 가운데 이번 첫 수출 완제품은 약 4천회 투여가 가능한 물량입니다. 100% 수입에 의존해온 인도네시아가 혈장 분획 제제 자급화에 한 발짝 다가선 겁니다.
Given that Indonesia has historically we are rely 100% from the import product, so I think this is again a very historical moment for all of us.
SK플라즈마가 주도하는 인도네시아 최초 혈장 분획 제제 공장 프로젝트가 본격적인 닻을 올렸습니다. SK플라즈마는 지난 2023년 인도네시아 보건부로부터 혈액제제 사업권을 확보하고 연간 60만 리터 규모의 혈장 분획 제제 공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첫 선적은 인도네시아 자국민의 혈장을 활용한 것으로 SK플라즈마의 글로벌 확장 방식이 실제 구현된 사례입니다. 단순한 완제품 공급이 아닌 해당 국가가 자체 생산 역량을 확보하도록 지원하는 기술 수출 중심의 새로운 해외 진출 모델인 겁니다. SK플라즈마는 이런 방식의 글로벌 공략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싱가포르, 인도네시아에 이어 튀르키예까지 보폭을 넓혔는데 시장 규모가 급성장하는 중동과 남미로 확장한다는 계획입니다.
제품의 수출뿐만 아니라 기술 이전하는 프로젝트의 첫 성공적인 어떤 이정표가 된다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저희의 기술을 필요하는 어느 나라든지 저희가 달려갈 건데요. 지금 계획으로는 중동과 남미가 두 번째 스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를 계기로 국가 경쟁력의 핵심 요소로 떠오른 필수 의약품 자급화. SK플라즈마는 제조 기술력과 품질 경쟁력을 앞세워 글로벌 혈액제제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한국경제TV 박승원입니다.